이렇게 하면은 속눈썹이 좀 더 바짝 올라가요, 이게. 파우치 안에 담배 케이스가 있냐고요? 어, 없어요, 없어요. 투명합니다, 제 파우치는. 당황하셨냐고요? 아니에요. 생각난 김에 좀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금일 김다정 사회복지부 장관 흡연 정책에 관한 청문회가 진행되겠습니다. 좌장은 와니와님께서 맡아주셨습니다. 장례 정숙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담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그래, 고로 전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네. 저는 펴본 적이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육두루님 슈퍼채팅 오만 원 감사합니다.
<laughs>
구월 위 마지막은 다정나라 방송과 함께.
어, 오십구 분이었어요. 열한 시 오십구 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금 있으면 시월이에요. 구월의 마지막 다정이와 함께. 이제 시월이다, 시월. <laughs> 잠깐 이 분만 나갔다 온다고요? <laughs> 아, 왜요? <laughs> 시월에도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구월의 마지막을 다정이와 함께 하다니 비극인가? <laughs> 비극이라. 아, 그래서 한우님 집 나간 거예요? <clears throat> 너무해. 아, 열두 시야! 여러분, 시월에 첫 시간을 또 저랑 함께하고 계십니다. Hi. 시월이야, 시월. 시월도 코로나와 행복해보자고요. 아, 아, 올해가 이제 세 달 남았네. 어, 맞네. 아, 시간 빠르다. 휴, 다행이다. 구월 마지막 다정나라랑 안 했다. 음. 시월을 하, 처음 첫 순간을, 첫 순간을 저랑 같이 했네요. 가을이다. 아, 진짜 이제 가을. 아, 원래 구월부터 가을 아니야? 육, 칠, 팔, 구, 십, 십일. 아씨. 진짜 가을이다. 찐 가을. 시월에 모두 로또 일 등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일월이면 겨울이냐고요. 갑자기 확 추워질 것 같은데. 근데 난 지금 계속 전기장판 틀고 자요. 요즘에 추워서. <laughs> 무슨 새해 인사하는 것 같아. 인생인 즐거움이 없었다고 왜 망야야? 망야는 올 한 해 어땠어? 김다정 빼고 즐거운 일이 없었어? 아, 나도 올 한 해 그냥 진짜 방송만 했던 것 같아요. 십이월에 일 그만뒀으니까 일월부터 해가지고 쭉 달렸다 지금까지. 바공님 파장 잡으시고 바공님이 파트 짜면 될 것 같아. 자, 우리 빠르게 시작합시다. 근데 궁금한 게 이것저것 다른 분이 맡아서 하시면 다정님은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신 건가요? 진두지휘합니다. 시작합니다. <laughs> 끝났습니다. <laughs> 바지 길마라고요? <clears throat> 아, 다정아 유튜브 프사 언제 찍은 거야? 프로필 사진이야? 네, 그거 삼월에 찍었어요. 프로필 사진 가을에 한번 또 찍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어떤 컨셉으로 찍어볼까요? 머리 풀고 찍을까 생각 중인데. 아, 네, 저 배우 지망생인데요. 저 연기, 연기했었어요. <laughs> 프로필 다 보여줬잖아. 아, 이거 이번 저번에 찍었던 거. 이게 그때 찍은 거. 이게 이번 사월인가 삼월에 찍은 거예요. <laughs> 이거 한번 보여줄까? 이거 보여준 적 없는데. <laughs> 졸라 웃기게 생겼다니요, 아드님. 휴일이고 사부작 사부작 뭐 요런 거나 보면서 놀까요? 이거 저 나왔던 거야.
그렇게 내가 이 년 동안
오빠한테 내가 어떻게 했는데 전 여친한테 간다는 게 말이 돼?
겨우 하루친한테 간다는 게 말이 돼?
나 지금 하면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알고 있었어. 오빠가 나랑 사귀면서도 그 여자 못 봤던 거.
<laughs> 아, 요즘에 나 다시 연기하고 싶어. 큰일 났어. 아, 밖에 아빠 있는데. 내가 이마 까고 사극계 나갔던 거 사진 한번 보여줄까요? 다들 한번 또 빵 터질 준비 해보실? <laughs> 이마를 너무 까서 진짜 수치스러운 거야. 이마를 너무 까대니까. 있잖아, 상궁 뭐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이마를 막 죄다 까버리니까. 아, 이거는 이마를 안 깠네. 아! 아, 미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 너 쉣! <laughs> 이것 좀 가볼게요. 와이프가 어제 제로툴 추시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뭐라고 하시던가요? 다들 부럽다. 일하면서 몰래 게임하면서 도둑방송 청취 중 걸리면 퇴사가. 몰래 보고 있어요? 몰래 보는 게 근데 몰래 하는 게 뭐든 짜릿한 법이죠. 저도 가끔 몰래 본 적 많아요. 걸리면 안 돼 근데 현수님 걸리지 마요.
몰래 하는 게 짜릿하다고? 누나 나랑 가족들 몰래 연재구청할래? 몰래 가족관계를 바꿔보는 거야. 어때, 설레지?
가족관계를 어떻게 몰래 바꿔. 미쳤나봐 저게 진짜. 아, 근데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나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왜 머리를 하루 안 감고 그 다음날 감으면 머리가 더 많이 빠지는 걸까요? <laughs> 머리카락이 그날그날 빠져야 되는 개수가 정해져 있어서 그런 건가? 왜냐, 뭐 예를 들면은 하루에 삼십 개씩 빠져야 되는데 내가 머리를 그날 안 감아서 그 다음날 어제 안 빠진 머리카락이 삼십 개가 같이 빠져서 총 육십 개가 빠지고 뭐 그런 식인가? 기름져서 그런 거라고요? 축적된 거라고? 엉겨붙어 있었다고요? 삼십 대라서 그렇다고요? 난 엉키지가 않는데. 나 머리 거의 안 엉켜. 나 되게 머리가 보드라워. 나 내가 더 박박 감아서? 아, 제가 말한 게 맞아요? 아, 그럼 그날 빠, 탈락할 친구들이 있는데 내가 그날 머리를 안 감아서 탈락 못한 친구들이 그 다음날 내가 감았을 때 그때 다 같이 빠지는 거야? <laughs> 아, 그런 거구나. 왠지 너무 많이 빠지더라고요. 제가 어제 머리를 안 감았잖아요. 리세에서 그렇다고요? <laughs> 리세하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laughs> 다정아, 그건 골지가 아니라고 몇 번을 얘기하니. 아니, 시봉아, 이거 실제로 보면은 그거라고. 골지 맞다고. 그냥 난닝구라니 이거 골지 티셔츠라고. 실제로 보면 이거 화면에 이렇게 나와서 그런 거지. 다정이는 얼굴 큰 게 아니에요. 어깨가 좁은 겁니다. 어깨도 좁고 얼굴도 커요. <laughs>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덥네요. 인정할 거 인정하니까.
에어컨 켜야지. 골지는 자고로 몸에 붙어서 빡빡 늘어나야 되는데 넌 소매봐 헐렁거리잖아. 아, 골지인데 내가 팔에 야, 살이 없어서 그런 거야. <laughs> 팔뚝이 얇아서 그런 거야. 이거 다른 사람들이 입으면은 딱 맞을걸. 아, 내가 팔에 상체에 살이 없어서 그래. 다른 사람들이 입으면 자세히 보면은 골지야. 다 울렁하다고. 삼 년 이상 입은 난닝구 수준으로 널널하다고? 야, 이거 새 옷이야! 얼굴 커본데인 이야기 파장이 크구나. 미안. 너무해. 아, 그러면은 얼굴이 조금 작아 보이게 어깨에 뽕이 있는 옷을 좀 입고 <laughs> 방송을 할게요. 얼굴이 이렇게 하니까 얼굴 좀 작아 보이죠? <laughs> 이렇게 하니까 어때요? 어깨 좀 작아 보이? 아, 얼굴 작아 보여요? 이렇게 하니까 머리통 작아 보이죠? 이거 입고 방송해야겠다. 반으로 줄었다고요? 여자들은 아무리 배가 불러도 간식 후식은 무조건 먹던데 진짜 배부르다는 말이 진실인지 의심스러울 때가 있기는 해요. 여자는 근데 진짜 디저트 배가 따로 있어요. 아, 진짜 배부르다. 어, 진짜 배부른데요? 사실은 이거 망야가 준 초콜릿 좀 먹으려고 했는데 딱 한 개만 먹어야 될 것 같아. 딱 한 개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배불러서 안 되겠다. 거기를 비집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아, 저 물을 잘 안 먹어요. 나 그 요즘에 변비 있는 것 같아. 똥이 잘 안 나옴. 방송 안 할 때는 안 먹다가, 어, 맞아요. 방송할 때 이것저것 먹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고 오해하는 거지, 맞아.
어?
<gasps> 맞아, 유리야. 고디바 프레즐이야. 엄청 맛있어. 입맛이 없네 하면서 삼십 분 동안 초코링을 먹었다고요? 제가? 그랬나요? <laughs> 물 안 먹으면 변비 걸린다고요? 저 물을 잘 안 마셔요. 왠 줄 알아요? 나는 물만 먹어도 배가 차요. 배가 부르거든요. 그래서 물을 잘 안 마셔요. 이거 진짜 맛있어.
어?
음, 여러 결석이야. 엄청 아프겠다. 상상만 해도 아프겠다. 집에 고디바가 있었는데 왜 사라졌지? 신랑이 먹은 거 아니야?
어?
이번에 월요일 대체 휴무예요? 이번 월요일도 똑같아요. 이번에 그것처럼?
어?
음, 좋네요. 변비엔 물을 많이 마셔야 돼. 그럴게요.
어?
아, 마냐님 보내주신 양배추 즙이 도착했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와냐님이 보내주신 거 먹어볼게요. 맛없을 거라고요?
파인애플 쓰까, 쓰까스니까 <laughs> 맛있겠죠? 양배추가 써요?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와! 나 이거 먹어야 돼? 와! 이거 어떻게 먹지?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건강해지겠습니다. 어, 나 빼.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맛있다. 나는 아, 거짓말이고. <laughs> 뭐, 먹을만 하네요.
<laughs> 아주 잘 만들었다. 정말 잘 만들었어.